오늘은 한밤중에 나왔는데요.
네.
지금 호프집을 가고 있어요.
네. 아, 왜요?
왜냐고요?
네.
보여주세요.
짜라란!
늦었지만 이거 몰카를 하러 갑니다.
빛입니다.
빛이에요. 물론 모양은 비록 이상하지만 술 취하고 있는 술 취한 상태이기 때문에 속을지도 몰라요.
네, 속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누구님이 만드셨어요. 그쵸?
네.
인사해주세요.
얼굴 안 나오죠?
얼굴 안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사다.
손을 흔들어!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김사다이고요. 반갑습니다.
안녕.
이걸 하는 이유가 너 얼굴 나오면 안 돼.
얼굴 아직 안 나왔습니다.
어제 안 나왔다.
근데 이 강아지가 따라왔어요. 보이실까?
아, 누구 집 강아지죠? 보이지도 않네요.
당신 집이요.
<laughs>
언니 내 얼굴 보였지?
아니, 안 보였어. 어두워서 그리고 안 보입니다.
바나나 뽑아놨어.
맛없어.
자, 저는 카메라맨이기 때문에 앞장서시죠.
네.
지금 엄청 진한 화장과 분장까지 한 상태예요. 고양이를 그렸거든요.
당신들 얼굴에 있는 거와
당신 시간 없어서 못 그렸어요.
저도 보이는 진한 화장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러면은 가보죠. Move move move.
개 같아. 진짜 힘들다.
지금 돌발 상황입니다.
<laughs>
원래 가려고 했던 가게인데 가족들이 2차로 딱 호프집을 갔는데 여기서 멀어요.
돌발 상황. 비 오는데?
어?
돌발 상황이다. 이건 진짜 돌발.
어.
맞아, 나 얼굴 맞았어. 잠깐만, 아까 우리 우산 가지고 온 거 어디다 놨어? 나 안 가져갔는데?
거기요. 거기 가게.
그치? 가져왔겠지?
아, 한번 가볼까?
안 가져왔어. 그리고 근데 10분은 넘게 가야 돼.
아, 그럼 이따가 뵙시다.
가까운 줄 알았는데. 만나서 해야지.
몰라.
걷는 멈췄어?
지금부터 몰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멈췄어? 멈춰. 야, 너도 같이 먹어, 같이. 먹으라고? 어. 먹어? 아니, 이모를. 작은 아빠 이거.
사촌끼리 하는 몰래카메라.
너무
오빠 컴퓨터에 빠졌어. 안 돼. 지금 둘이 사귀고 있어. 안 돼, 안 돼.
아, 작은 아빠가 배고파가지고 굴 먹으려고.
야, 너 그거 사 먹고 또 먹냐? 너 뭐 먹냐?
그
그건 뭔데?
그냥 그냥.
생겨.
뭐 사러 가자.
뭐야,
아빠피. 아, 배고파서 귤 먹겠어.
아, 저기. 가자.
아,
그건 뭐냐?
비시라니까? 비시야.
니네 빗을 왜 먹냐?
어?
세연아. 사진.
왜 이래? 동영상이야.
동영상이야?
응.
동영상 왜 찍냐, 너?
나 맞아, 아까 준현이가 뭐 사오랬는데?
뭐?
먹을 거?
근데 이거 뭐야, 이거?
이건 우리 간식이고, 이건 준현이.
지네들 막.
안 사줄 거야?
안 사줄 것 같은데?
지네들 다 먹으면서.
음!
맛있는데, 근데? 아무도 안 샀는데?
그렇게.
괜찮은데?
오케이, 다시.
아니야.
시작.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나,
바나나, 바나나나, 바나나, 바나나나, 바나나, 바나나나, 바나나, 바나나나, 바나나, 바나나. 그만하자.